네, 안녕하세요. 화가의 텃밭입니다. 네, 봄이 되면, 그러니까 정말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면 딱 그 예쁜 수선화 꽃이 피거든요. 따뜻한 봄을 알리는 수선화 꽃이 피는데, 이렇게 너무 또 굉장히 더운 여름이 지나고 선선한 바람이 딱 불 때, 예, 피는 꽃이 이 흰꽃나도샤프란 꽃입니다. 올해, 어, 이 샤프란 꽃이 정말 너무 이쁘게 깨끗하고 이쁘게 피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네, 여름의 끝자락, 가을의 문턱에서 네, 아침 저녁으로 바람이 선선할 때 네, 피는 꽃입니다. 음, 다른 꽃들은 뭐 에키네시아 꽃인데요. 이렇게 시퍼렇게 새카맣게 멍이 들었는데 시들어가고 있죠. 마지막 꽃잎 한 장 있고 앞에 네, 에키네시아 꽃, 어, 밑에, 어, 샤프란 꽃이 피었습니다. 다른 데도 피었는가 한번 어, 보겠습니다. 여기 어, 좋아하다 보니까 한두 상, 한두 송이씩 이렇게 옮겨 심어놨습니다. 이제 천일홍 꽃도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어, 이번 여름에 촬영을 못했는데 네, 내년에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이거는 맥문동 꽃 앞에 있는 샤프란 꽃입니다.
향을 한번 맡아봐야 되겠네요. 이름은 샤프란 꽃인데 향이 네, 잘 나지는 않는 것 같네요. 꽃잎이 여섯 장, 네, 암술하고 수술, 네, 이렇게 있고요. 꽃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잎인가 봐요. 통통하고 가늘게 생겼. 뒤에 있는 맥문동 꽃이 열매를 맺고 있는 것 같아요. 초록색 방울이랑 네, 같이 어울려 있으니까 좋네요. 아이고, 방울이 구슬이 정말 예쁘다. 네, 예쁜 네, 흰꽃나도 샤프란 였습니다. 바람이 부는데 네, 흔들리는 모습을 조금 더 보고 싶네요. 어, 향이 안 나는데 왜 샤프란 꽃이라고 했는지 이제 이유가 궁금하네요.
어, 얘네들이 또 이제 시원한 그 선선한 바람이 불 때 저녁에 어, 하루 일과를 어, 마치고 아직까지는 낮에는 덥잖아요. 땀을 이제 흘리고 어, 시원한 바람이 불 때 부는 그 저녁에 이 꽃을 바라보고 있으면 아유 진짜 정말 힐링이 따로 없습니다. 얘는 또 이게 꽃이 하얗다 보니까 밤에 보면 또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일과를 마친 저녁 꽃들을 보면은 모든 피로가 싹 사라집니다.